아내의 회갑을 맞이하여 이 세상에서 제일 사랑하는 황명자 공주님, 오늘 당신의 태어난 날 먼저 축하드리고요. 하늘은 시원한 축복의 물방울이 기쁨을 같이 하네요. 오늘이 회갑이라 사십여 년의 세월을 한결같이 남편과 자식을 위해 헌신한 당신의 노고에 깊은 찬사를 보냅니다. 하시는 일들이 잘 되고 더 나은 삶터를 위하여 힘쓰고 애쓰는 것들이 잘 이루어지도록 우리 노력해요. 당신 사랑해요. 늘 그 마음 변치 않도록 우리 노력해요. 당신 최고예요. 건강하고 하는 일 잘 되고 언제나 행복만이 넘치길 기도할게요. 황명자 여사님 회갑을 맞이하여 이천이십 년 팔월 구일 남편 이동원 올림.